존경하고 사랑하는 김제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촌동 교월동 다선거구 응급실 지킴이 이정자 의원입니다. 먼저 김제시의회 부의장으로 일할 수 있게 해주신 존경하는 의원님들과 김제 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이 모든 것이 항상 김제시의회를 성원해 주시는 김제 시민들 덕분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본 의원에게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서백현 의장님과 선배 의원님, 동료 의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안전하고 살기 좋은 행복한 도시 김제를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정성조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들의 헌신과 노력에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은 안전한 환경 조성을 위한 안심 비상벨 지원에 관해서 제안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사회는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강력 범죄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이는 여성에게는 물론이고 전 국민적인 불안 심리가 고조되는 것으로 우리 사회의 심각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상대적으로 연약한 여성들은 안전에 대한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는 범죄에 대한 두려움의 정도가 서구 선진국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높을 뿐만 아니라 여성이 남성에 비해 범죄에 대한 두려움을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안전장치나 보안이 취약한 1인 가구와 1인 소규모 점포를 운영하는 여성들은 범죄 피해에 대한 불안감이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김제시에서는 여성 혼자 거주하는 주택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상당수 발생하였고, 특히 대낮에도 주거 침입 및 폭행을 수반한 성범죄 사건까지 발생하여 시민들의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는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범죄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범죄 양태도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심각한 지표입니다. 이렇게 최근에 여성을 대상으로 강력 범죄가 발생함에 따라 혼자서 점포를 운영하는 여성 상인들은 언제 발생할지 모를 위험 상황에 대비하고자 스스로 호신용품을 구매하거나 사설 경호 업체를 통한 안전장치, 안전시설 설치 등 자기 방어를 위한 자구책을 찾고 있습니다. 식당, 노래방, 미용실, 카페, 꽃가게 등 여성이 혼자 운영하는 소규모 점포들은 누구나 드나들 수 있어 범죄에 더욱 취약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 아무런 보호장치도 갖추고 있지 않아서 범죄의 위험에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반영하여 서울시에서는 이미 2022년부터 여성 1인 가구와 1인 점포를 운영하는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안전장치 설치를 집중 지원하는 SS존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인천광역시는 2023년부터 범죄와 보안에 취약한 여성 1인 가구와 여성 1인 점포에 범죄 예방 안심 장비를 제공하는 여성 안심 드림 사업을 추진함으로써 범죄를 예방하고 안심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역시 여성 1인 사업장의 안전과 범죄 예방을 위해 여성 안심 비상벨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김제시에서도 올해에는 주거 안전 문제에 취약한 1인 가구 24세대에게 CCTV 또는 현관문 잠금장치, 창문 잠금장치, 휴대용 비상벨의 주거 안심 장비를 지원하여 심리적 불안을 해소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을 조성한 측면에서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안전한 김제시 주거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정성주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나아가 우리 김제시에서도 여성 1인 점포를 대상으로 안심 비상벨 설치를 지원하여 위험 상황 발생 시 경찰이 즉시 출동이 가능하도록 안심 지원 체계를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범죄 피해로 긴급한 상황에서는 그 누구도 전화기로 112로 신고할 수 있는 여유로운 상황이 되지 못함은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범죄 예방과 여성 소상공인 보호를 위해 여성 1인 점포에 안심 비상벨 설치 등 안전장치를 지원해 주실 것을 제안드립니다. 또한 안심 비상벨이 설치된 여성 1인 점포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안내판 설치와 안심 점포 표찰 부착 등을 통하여 긴급 상황 발생 시 신속 대응 및 효과적인 범죄 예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범죄는 단순히 개인의 안전을 넘어 사회 전반의 문제로 인식해야 합니다. 여성 범죄 예방 및 피해자 보호를 위한 지속적인 노력과 사회적 관심을 통해 여성들이 두려움 없이 지낼 수 있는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여성과 어린이, 노약자가 안전한 사회가 진정 안전한 사회인 바, 여성만이 아니라 김제 시민 모두가 언제 어디서나 안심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김제시에서 적극적으로 정책 추진을 당부드립니다.
다양하고 선제적인 여성 안심사업 추진을 통해 마음 놓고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1인 생활 형태에 대한 다양한 수요를 반영함으로써 우리의 어머니, 누나, 언니, 여동생, 딸이 보다 행복하고 안심할 수 있는 김제시가 되길 바라고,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라는 말처럼 김제 시민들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김제시와 의회가 함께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